아, 롤 한번 땡기자고? 그럴까? 롤 한번 땡기고 가자. 제가 이래보아도 롤만 십 년 한 사람이에요. 제가 알이 나오기 전부터 했어요. 알이 나오기 전부터. 롤 알이 출시. 얘가 이천십이 년에 나왔네. 그럼 거의 내가 구 년 십 년 정도 했어요, 제가 롤을. 여러분들. 왜냐면 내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롤 하다 롤 하고 있었는데 친구들이 야! 한국 롤 챔 생겼다 라고 하는 거야. 그 누군가 했더니 알이었어. 그래서 기억이 나 아직도. 제가 이래보다 롤 고인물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제, 여러분들 제가 롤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이래봐도 롤 고인물입니다. 제가 나름. 티어는 내가 랭게임은 잘 안 돌려요. 제가 랭게임은 잘 안 돌립니다. 하지만 내가 맘만 먹으면은 다이아까지는 그냥 수직 상승 가능하다 이 말이죠. 나 롤 이래봐도 좀 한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아, 롤도 뭐 잘 안 잡히네. 음, 다를 거 없네. 뭐 정도면은 뭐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 시계인가 뭔가 하는 거랑 이 정도면 비슷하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어, 다 잡혔다. 아, 미드가 잡혔군. 여, 반갑네. 이런 반응이 없잖아. 다들 즐거운 게임 해보자고. 젠장, 대답이 없다니. 이번 팀은 귀찮아. 뭐하지, 희망 챔피언? Hi. 어이 인간, 드디어 인사를 받아주는군. 너 재밌어. 합격. 어, 딱히 밴할 거 없는데. 마이나 밴하자. 아, 야수 하려고 했는데 나, 아씨. 제드. 하, 피의 냄새가 끓어오른다. 어이, 실례가 안 된다면 나한테 너의 그 피 그만하세요. <laughs> 너 뭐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너를 정글로 결로 처단한다. 너 귀찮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디서 배운 거지? 그 움직임. 초보자는 아닌가 보군. 누가 오든지 이거 한마디만 하겠다. 공포에 휩싸이지 말아라. 그러면 내가 재미없어질 테니. 의무하하하하. 어, 이걸 피해. 이 미니언 때리러 오겠지. 이때! 때리면 되는 겁니다. 자, 피해주고. 먹고 싶냐? 먹고 싶냐? 먹고, 먹, 먹으러 올 거지? 이때 때리는 거야. 자, 나 때릴 거지? 아, 좀 피해줄 건데? 피해줄 건데? 피할 건데? 어허! 까비. 피해주고. 아이고. 어허.
오호, 오호, 딜교 나이스요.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일단은 Q로 상대 방어막을 빼줍니다. 어떻게? 이렇게. 자, 빼주신 다음에 기다렸다가 들어오는 거 나와, 들어오는 거 들어가 주시 맞으시고 씨에스 하나 포기해 주신 다음에 이, 이를 배웁니다. 그 다음에 먹을 때 상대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그때 E 한번 껴주고 얘가 저거 있으니까 방심할 때쯤에 다시 한번 찾아자 하면 못 맞춥니다. 하지만 아쉽죠? 자, 피해주고. 자, 못 피했지만 괜찮습니다. 자, 이블린이 온다고? 어, 연기 오졌고요. 아껴줍니다.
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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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블린 가, 이블린 가, 이블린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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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짜릿! 헐, 나 살았다. 나 피 없다고 지금 방심하는 순간 너의 방광을 내가 터트려버릴 거야. 쉣! 오케이, 이렇게 하면 체력 똑같아졌죠? 방심하다가 훅 갔죠? 방심하다가 어 방심하다가 지금 체력 똑같아졌죠? 야스오 당황한 거 보이죠? 야스오 당황했죠? 야스오 눈에서 눈물이 나죠? 야스오는 개인주의죠? 괜찮아. 오케이, 야스오 당황했죠? 야스오 레벨 육 먼저 찍을 거라 먼저 들어올 거 다 예상하고 있었죠? 김재원 예상 실력 죽지 않았죠? 야스오 레벨 육 찍었죠? 야스오 이제 나대죠? 야스오 이제 거의 고피플린 망가지마다 나댈 예정이죠? 그렇지만 나 김재원 저런 거에 당하지 않죠? 절대 각 안 주죠? 야스오 피 완전 많이 빠졌죠? 야스오 당황했죠? 야스오 지금 살려달라고 눈물 흘리고 있죠? 하지만 나 김재원 냉철해서 흘리... 자, 야스오 Q 빠졌죠? 자, 야스오 예상하지 못하죠? 내가 여기서 들어갈 거란 예상 절대 못하죠? 그렇지만 나 김재원 들어가죠? 자, 야스오 야스오 당황했죠? 야스오 당황했죠? Q 한 대 맞으면 죽죠? 야스오 지금 불안하죠?
야스오 지금 불안하죠? 야스오 지금 나랑 마라톤 하고 있죠? 야스오 지금 나랑 마라톤 하고 있죠?
야스오, 아, 야스오 지금 방벽 맞았죠? 심리전 졌죠? 심리전 졌죠? 야스오 지금 개쫄리죠? 야스오 개쫄리죠? 야스오 지금 불안하죠? 어, 안되죠? 아니! 아니! 하지만 미리 만들어놨죠? 잘 죽으시죠? <laughs> 어이, 내가 있다. 훗. 자, 이제 내가 완전 기선제압 못했죠? 완전 체력 다 빠졌죠? 당황했죠? 길게 싸비등이죠? 자, 이거 피하죠? 못 피했죠? 어, 아프죠? 하지만 상대도 체력 없죠? 당황했죠? 생각보다 김재원 잘해서 시청자들 입 벌리고 감상 중이죠? 아! 궁극기 없었네. 어, 죽을 뻔했다. 와. 나이스! 아, 나이스! 이블린 잘하고. 갈게, 갈게, 갈게.
오케이, 잡았고. 어허! 찌야! 찌야! 별거 아니야. 늘 했던 거잖아. 이런 학살. 나에겐 이제 지루해. 개멋있어 나. 따다다다다다다다. <laughs> 내가 무서운가? 자, 여기다 만들어 놓고 연기해. 주춤거리다가 다시 뒤로 가. 돌아온 다음에 짜다! 아! 아! 아쉬웠다. 이거 솔직히 아쉬웠다. <laughs> 당, 당황했죠? 쳤으면 놀라겠지? 하지만 안 던져. 이제 무섭지? 이거 있으니까? 이따다 따다다다따! 오케이, 맨. 나의 제드 강력해. 내 몸에서 나가, 페이커! 자, 뜬금없이! 역시 사람은 뜬금없으면 안 돼. 냐냐냐냐냐냐냐냐냐 피해주고. 어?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아, 개빡쳐서 해. 아! 아! 내 동생이 잠깐 했는데 그 사이에 죽네, 키키? 너 안 던져. 넌 뒤졌다. 잡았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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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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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심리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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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리전. 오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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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겠지. 하지만 난 여기 없지? 하지만 난 여기 없지? 오케이, 오케이. 아, 아쉬워라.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laughs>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자, 그래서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나 말하냐? 이런 나 자식 생각보다 강력하다고? 어, 이제 뭐야, 나 자식 왜 이렇게 강력하냐고? 와! 에코! 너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주는 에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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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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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쩔 수 없다. 와! Wow, damn. Say goodbye.
오케이! 맞았어! 넌 뒤졌어. 오케이, 에코 나와. 에코 나와. 에코 아니고 유미 나와. 정유미, 정유미씨 나이스. 나 자식 미쳐, 미친 건가? 어, 욕, 욕됐다. 좋았어. 엄청난 공속을 보여주지. 마지막 때리기. 아, 까비. 자, 여기서도. 어! 어, 뭐야 얘. 뭐야? <laughs> 뭐야? <laughs> 뭐야? 예, 이겼다! 야호! 야호! 한번 딜량 봐볼까? 뭐 볼 필요도 없겠지만은. 이야, 일 등이네. 그는 미친 제드였다. 그보다 더 잘하는 제드가 한국에 존재할까? 김태훈. 그의 제드를 본 순간 나는 좌절을 느꼈다. 저만큼 잘하는 사람이 있다니. 박진수, unbelievable 그 자체. 정상원, 그의 제드가 게임을 흔들었고 판이 바뀌었다. 김수빈, 제드로 시작해서 제드로 끝났다. 김창수. 다 나갔네 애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롤 고인물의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앞으로도 롤 한번 해볼 수도 있으니까 반응이 좋으면 롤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